Hey yo, let's get it. 난 밤새때
힙합에, 힙합에 의한, 힙합을 위한 라디오 방송 힙캐스트.
육지담 사는 거 완전 빡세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요일 점심 라디오 힙캐스트입니다. 힙캐스트는 정말 힙합에, 힙합을 위한, 힙합에 의한 라디오 방송이 될 텐데요. 떠오르는 신예 힙합퍼부터 전설의 힙합퍼까지 정말 힙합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어, 요즘 음악 중에 가장 대세 하면 힙합이죠. 각종 음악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있는 음악들이 대부분 힙합 음악일 정도로 요즘 힙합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런 힙합에 대한 뜨거운 관심, 힙합 관련, 힙합 관련 예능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그 열기가 절정에 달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바로 쇼미더머니입니다. 시즌 쓰리까지 나왔고 시즌 사 제작이 결정될 정도로 인기가 높았는데요. 그런데 요즘 새롭게 화제가 되고 있는 또 다른 힙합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있죠. 남자 래퍼가 주름 잡고 있는 대한민국 힙합계에서 여자 래퍼들을 주목하기 위한 프로그램, 바로 언프리티 랩스타입니다. 제목 그대로 예쁘지 않은, 예쁜 척하지 않은 여자 래퍼들이 힙합, 힙합으로 대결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최근 이 프로도 시즌투가 결정될 정도로 사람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요즘 이 프로그램에서 나온 노래도 음악 차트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바로 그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강남 제시 치타가 부른 My Type.
난 많이 어렵고 아직도 어린 것 같아.
언프리티 랩스타의 노래 중 한 곡 My Type 듣고 오셨습니다. 언프리티 랩스타, 어떤 매력으로 보시고 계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결코 약하지만은 않은 언니들의 싸움이 너무나 재밌어서 시청하고 있는데요. 물론 그 안에서 벌어지는 랩으로의 대결도 흥미롭고 듣기 좋지만 그 여자들의 무언의 신경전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왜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다고 하잖아요. 센 언니들의 랩 배틀 언프리티 랩스타에는 총 여덟 명의 여성 래퍼들이 등장하는데요. 예전부터 제시카 에이치오라는 이름으로 나름 유명했던 제시, 쇼미더머니로 이름을 알린 힙합 밀당녀 육지담과 키썸, 치타, 릴샴, 졸리브이, 그리고 과거 이베아였던 타이미와 요즘 가장 핫한 아이돌 에이오에이의 지민입니다.
그런데 최근 릴샴이 안타깝게 탈락하고 미스에이의 멤버인 제이스가 합류했다고 하네요. 언프리티 랩스타는 기존 힙합 서바이벌 프로그램 쇼미더머니와 달리 먼저 제작진에서 그 멤버를 모집한 후 거기에서 배틀을 펼칩니다. 그 첫 번째 탈락자가 릴샴이 된 거고요. 그래서 쇼미더머니에서는 각 개개인이 준비한 랩을 펼치지만 언프리티 랩스타는 즉석 랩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백 초 미션부터 트랙 미션까지 다양한 미션을 주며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우선 가장 최근에 방송된 트랙 미션에서 화제가 되었던 곡이죠. 지민과 슬옹의 시작이 좋아 듣고 오겠습니다.
감히 가늠하거나 간을 보거나 이 땀을 얕보지 마. Yes, I'm a superpower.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파워. 노력하는
슬옹 지민의 시작이 좋아 듣고 오셨습니다. 여성 래퍼들의 대결 언프리티 랩스타. 무슨 프로그램이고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설명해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출연진들은 과연 누구이고 매력은 무엇인지 제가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우선 제일 언니라고 할 수 있는 타이미. 어떻게 보면 악마의 편집으로 제일 희생 아닌 희생을 당하고 있죠. 언더였을 때에는 래퍼, 소속사에서는 이비야, 지금은 타이미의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한때 여자 아웃사이더라는 별명을 지녔고 후에는 자극적이고 성적인 가사로 많은 질타를 받기도 했는데요. 뭐 본인도 후에 말하길 소속사 때문에 스스로 하고 싶은 음악과 다른 음악을 했었고 뭐 억지로 음악색과 랩 스타일을 바꿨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러한 소속사에 대한 분노와 원망을 랩으로 표현됐던 래퍼입니다. 다음은 제시카, 제시입니다. 제시. 이천오 년도 업타운으로 데뷔하면서 어쩌면 이 프로그램에 나오지 않아도 될 정도로 데뷔 연도가 꽤나 된 래퍼이죠. 과거에는 제시카 에이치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현재는 럭키제이 멤버이기도 합니다. 섹시한 몸매와 얼굴이 매력적이어서 개인적으로 정말 부러운 래퍼 중 한 명이네요. 다음은 힙합 밀당녀이죠. 육지담입니다. 쇼미더머니 쓰리에서 아주 강한 인상을 남겼죠. 당시 프로그램에서 유일한 고등학생 래퍼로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다가 뭐 비트와 밀당을 하는 여자가 <laughs> 되어버렸는데요. 그래도 아직 기대가 되는 여성 래퍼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치타입니다. 짧은 머리에 강한 인상. 그런데 반전 매력인지 치타 엄마라는 별명으로도 불리는 래퍼인데요. 쇼미더원, 쇼미더머니 원에서도 출연했으며 다른 래퍼들과는 달리 욕 없이 멋있는 랩을 해서 주목을 받고 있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쇼미더머니에서 주목을 받았던 래퍼 키썸. 사랑스러운 외모로 주목을 받고 있고 지금도 매력적인 랩 보이스로 기대가 되는 여성 래퍼 중 한 명이죠.
어, 개인적으로 너무 외모가 사랑스러워서 제가 좋아하는 래퍼 중 한 명이랍니다. 네, 다음은 에이오에이 지민인데요. 이제는 대세 걸그룹이 된 에이오에이. 처음에는 여자 아이돌 래퍼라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된 래퍼이기도 하면서, 그런데 하지만 뭐 요즘에 최근 미션이었죠. 블락비의 지코가 부여한 트랙 미션 중 말이 Yes or No를 아주 기가 막히게 소화하면서 논란을 조금은 사그라들게 했죠. 어, 그 다음 래퍼도 쇼미더머니에서 화제가 됐네요. 쇼미더머니 특집을 <laughs> 한번 해야 할 정도로. 바로 졸리브이입니다. 타이미를 아주 신랄하게 디스하면서 화제가 되었죠. 어, 되게 성적인 가사와 유치한 가사를 쓰며 뭐 졸리브이가 타이미를 디스한 곡이 한 서너 곡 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정말 선정적인 가사로 디스를 해야 되나? 이런, 음. <laughs> 네, 마지막으로 탈락한 릴샴입니다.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라는 눈부신 스펙을 가지고 있는 여성 래퍼. 다른 래퍼들에 비해 조금은 어색한 라임과 가사 실력으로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지만 탈락한 순간 가장 잘한 래퍼가 아닐까 싶네요. 그 다음은 미스에이 멤버 제이스인데 어, 아직 방송이 나오지 않은 관계로 제가 방송을 시청한 후에 참고해보겠습니다. 네, 갑자기 노래가 하나 듣고 싶네요. 제가 좋아하는 키썸의 Like It 듣고 올게요.
그동안 날 억누르고 지샜던 밤을 기억해. 이불을 뒤집어 썼던 밤이 가득해. 난 많이 어렵고 아직도 어린 것 같아.
키썸의 Like It 듣고 오셨습니다.
세상을 아는 것처럼 어른인 척한다.
어, 힙캐스트 첫 방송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한 번 넘어지고 뒤돌아 고민했다가 두 번 넘어지고 쓰러져 눈물을 닦아.
어, 처음 하는 힙합 라디오였는데 <laughs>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마른 콘크리트 사이로 피고 타다가 쓰러진 눈앞에 들어와 문득 깨달아.
네, 다음에는 정말 핫한 힙합 레이블이죠.
난 내가 아는 것보다 대단하고 커다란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란 그 사실을 말야.
일리네어로 찾아뵐 텐데요. 마지막 노래는 어, 언프리티 랩스타에서 떨어진 멤버이죠.
그때부터 일어나 나 거칠어질 여긴 여전히 거칠어진 다 짊어지는 날 모르는 것들은 섣부른 손가락질에 비난과 욕들은 자신감으로 되받아칠게.
릴샴의 라이드 들으면서 오늘 라디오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요일 점심방송 힙합 라디오 힙캐스트, 지금까지 제작진행의 한채환, 기술의 이현민이었습니다.
비바람 칠 때 가슴에는 깊게 내 성공과 행복이라는 목표를.